말씀 구약성경 예레미야 1장, 예레미야 1장 구약성경 1050페이지입니다. 1050페이지. 구약성경 1050페이지 예레미야 1장 11절에서 19절. 우리 합독은 1장 11절에서 16절 그리고 18절 한 절 읽습니다. 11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18절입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의 확실성과 그리고 예레미야가 전할 하나님의 말씀의 그 내용들을 알려주시고, 그리고 이 사역을 위해 예레미야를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겠다고 약속하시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11절에서 12절인데 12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러분, 오늘 12절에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으로 나는 너에게 한 말을 지킨다, 말한 그대로 이룬다, 즉 성취한다고 예레미야에게 약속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말씀 사역자들이 선포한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11절에 보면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보여주신 살구나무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지켜 그대로 이룰 것임을 알려주는 시각 자료로 이 살구나무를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교훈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말씀 사역자를 통하여 선포되어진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는 것과 더불어 말씀 사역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전한 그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교훈은 말씀 사역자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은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성도들도 하나님 말씀을 들은 그대로 살아라, 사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 말씀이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는 믿음이 더 확실하게 믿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 사역자인 부족한 종은요, 하나님 말씀을 잘 준비하여 잘 선포할 뿐만 아니라 선포한 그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저 자신 또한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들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들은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위해 노력하고 몸부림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직장과 사업장에, 그리고 대명교회에 이루어짐으로 성취됨으로 건강한 성도, 건강한 가정, 건강한 대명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죄를 징계하시는 하나님, 죄를 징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교훈해 줍니다.
13절에서 16절까지인데 16절 말씀 보시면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여러분, 이 본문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언약을 저버리면, 죄를 지으면 징벌하시는, 벌하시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보이신 북에서부터 기울어진 끓는 가마는 장차 북방의 강력한 세력이 유다를 함락하고 예루살렘을 점령할 것이라는 심판의 예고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예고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따르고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방 신을 섬기는 사람들처럼 악하고 음란하게 살았기 때문에 이러한 행위들을 죄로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벌하기로, 심판하기로 결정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수 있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성전이 있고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신 언약이 있으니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실 리 없다라고 생각했던 유다 백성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하나님께서는 벌을 내리시고 징계하실 수 있다라는 이 하나님의 경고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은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한다는, 이 내용들에 대해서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해서 죄악을 징계하리라. 징계의 대상인 이 죄악과 피 흘리기까지 싸워서 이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연약하여 죄악을 지었을지라도 속히 회개함으로 회복하여 하나님의 징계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강하게 연단하시는 하나님, 강하게 연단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교훈합니다. 17절에서 19절인데 18절 말씀 보시면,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땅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셨은즉. 여러분, 이 본문은요, 하나님께서 말씀의 사람이 말씀을 전하고 또 삶으로 옮기는, 즉 실천하는 사람을 영적으로 강하게 하신다. 다른 말로 하나님께서 단련시킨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유다의 종교 지도자나 정치 지도자들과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는 이 예레미야를 거짓 선지자로 몰아갑니다. 그리고 그 입을 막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폭력을 가하기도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들을 그냥 가만히 보고 계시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와 함께 할 것이며 그리고 예레미야를 구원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고난을 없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고난을 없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어떤 고난에도 꺾이지 않도록 예레미야를 영적으로 단단하게 강하게 만드실 것이라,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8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박해자들 앞에서 예레미야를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처럼 세워서 능히 어떠한 고난도 견디게 하실 것이라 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그리고 함께 하셔서 영적으로 단단하게 하여 주신다는 이 약속을 믿고 삶에서 고난의 면제가 아닌 어떠한 고난이 다가와도 잘 견디는 그런 말씀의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멋지게 쓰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리합니다. 부족한 종은 선포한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들은 성도들은 들은 대로 순종함으로 순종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가정에, 자녀들에게, 직장, 사업장에, 그리고 교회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 믿음에도 죄를 지으면 언제든지 징계가 임한다라는 이 사실을 깨닫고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 이기고 연약하게 죄를 짓더라도 속히 회개함으로 회복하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